지난달에 삼천이백을 했거든요.
삼천이백.
예.
어.
열 평에서 삼천이백이면 피자집으로서 엄청난 매출인데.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뭐 하루에 백을 넘게 찍었다는 얘기.
예, 안녕하세요. 김상훈 소장의 찾아가는 유튜브 박람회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창업 아이템쇼 잘 시청하고 계시나요? 예, 오늘은 서울 서초구 반포동 뒷골목에 있는 아주 빛깔나는 예쁜 가게에 나와 있는데요. 예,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리얼메이드 피자입니다. 제 옆에는 리얼메이드 피자를 운영하시는 정인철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가게가 오픈한 지 얼마나 된 가게입니까?
저희 육 개월 정도 됐어요.
육 개월 됐어요?
네.
야, 근데 제가 그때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블랙 세상이었는데, 아, 어, 그래요.
네, 봄 돼가지고 외부 컬러를 그린으로 좀 바꿨어요. 화사하라고. 아, 이름 그대로 리얼한 피자인데요.
예. 아,
진정성 있는 음식을 만들자는 이름으로 리얼메이드라는 이름을, 지금은 이제 시대가 시대인 만큼 이제 배달업으로 이제 전향해서 아이템은 파스타보다는 피자가 배달 음식에 또 적합하거든요.
아, 음, 음, 예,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자로 품목을 좀 한정해서 준비를 하게 된 거죠.
아. 배달 전문 피자집인데 왜 이렇게 예쁩니까, 가게가? <laughs> 예. 배달집을 이렇게 예쁘게 해야 됩니까?
아, 네.
어, 그래요?
아, 왜냐면은 그 배달업들이 에, 그동안에는 굉장히 영세하고 환경들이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예, 예.
배달업이 워낙 이제 발전하고 하다 보니까, 아, 배달 업체들도 많이 생기고 하는데, 아, 이런, 이런 부분들이 좀 환경이나 이제 근무하는 직원도 마찬가지고 배달을 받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그 자기가 배달한 음식이 어떤 환경에서 만들어지는지 알고 싶어해요.
음, 음, 아,
또는 또 언제 노출될지도 모르는 거고, 저희가 배달 전문점이긴 하지만 안에 이제 매장에서도 식사를 할 수 있게끔 일부러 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예, 예, 예. 음, 음, 아,
아, 근무자들은 아무래도 좀 나태해지기 쉬워요.
음,
항시 누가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나름대로 관리를 하겠죠.
음. 야, 우리 사장님 말씀 잘하시네. 이렇게 이 창업 아이템 쇼는 어, 이게 소비자를 위한 방송이 아니고요.
네.
창업자를 위한 방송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창업자들이 과연 피자집으로 행복할 수 있을까?
아,
그리고 어떤 스타일의 피자집을 운영할까 하셨는데, 지금 사장님 말씀하시는 게 배달 말씀을 해주셨고 피자 얘기도 해주셨는데, 먼저 좀 배달 얘기부터 먼저 좀 제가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최근에 우리나라 외식업 시장 규모가 한 백삼십조 시장 그러는데요.
네.
배달 시장 규모가 무려 십오조 시장으로 지금 커졌어요.
맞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배민, 요기요, 배달통. 요즘 외식업 하시는 분들은 이 세 개 브랜드를 모르면 이건 세상을 망각하고 사는 거다.
네.
세상과 등 돌리고 사는 거다. 심지어는 뭐 이런 얘기하는데, 직접 배달 피자 전문점을 운영하는 사장님으로서 배달 피자 내지는 배달 시장 요즘 어떻게 느끼세요?
그렇죠.
느끼는 감이 어떻습니까?
음, 우선은 배달 시장 얘기하기 전에, 전에 이제 업, 이제 가게 업장을 운영했던 입장에서 본다면, 전에는 이 배달 시장의 어떤 그 이제 사이즈가 작았잖아요.
예, 예. 어, 예. 예, 예. 예, 예.
말씀하신 대로.
맞아요.
지금은 배달 시장이 이제 점점 비대해지는 이유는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 이루면서 이제 음식을 배달하는 그 유통 경로가 좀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것이 일전에 이제 피자로만 얘기를 하면 그 이제 대형 프랜차이즈인 뭐 도미노 또는 뭐 파파존스를 비-, 비롯한 대형 업체들은 이제 티비 광고를 통해서 이제 그 소비자한테 노출을 시킬 수 있었는데, 아, 개인 매장들은 전에는 이제 광고를 노출할 수 있는 방식이 그 찌라시를 돌리는 정도에 밖에는 없었어요.
예, 예. 음. 음. 예, 예. 음. 맞아요. 음. 예, 예, 예.
어떤 뭐 책자로 된 거라던가 종이로 해서 이제 문에 붙이거나, 지금 배달의 민족을 위시한 그 요기요 배달통들이 생기면서 광고를 노출할 수 있는 시장의 통로가 열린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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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아, 그러면서 소비자도 업주 입장에서도 이제 굉장히 좋은 기회가 열-, 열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사실은 배달이라면 여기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에서 배달이 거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인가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야죠.
팔십 퍼센트. 그럼 배달은 거부할 수 없는 물결이다. 하지만 옛날 스타일의 배달은 아니다.
그렇죠.
아.
아, 내가 정말로 잘하고 진정성 있게 음식을 하면 소비자들은 그 점수와 소비자들이 쓴 리뷰를 보고 믿고서 시킬 수 있는 통로가 생긴 거죠.
음. 음.
그렇게 바뀐 겁니다. 광고가 아닌 이제 소비자가 평가한 거에 맞춰서 매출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음. 야, 그러면 그 앱에서 나타나는 소비자의 리뷰의 품질이 곧 매장 입장에서는 매출로 연결된다.
곧 매출. 네네. 정확하게, 정확하게요.
아, 야, 이게 재밌네요.
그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뀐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도 요즘 뭐 얼마 전에 우리 웬만한 브랜드 매장 하려면 총 창업비가 막 이억, 삼억은 돼야지 창업이 되잖아요.
네, 브랜드들은.
어, 요즘 유명한 백모씨 브랜드 막 이런 브랜드도 뭐 파스타집 하는데 이억 원이 넘게 들어가더라고요. 점포 빼고.
아,
그러면 우리 배달집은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는가, 이렇게 예쁘게 해도 그래도 우리 한국인의 평균 창업자의 투자 금액이 외식업 같은 경우는 칠천오백에서 일억이거든요.
딱 그 정도 수, 수, 어, 수준에 들어갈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왜냐면은 저희가 그 인테리어 많이 했다 그러지만 워낙 점포의 사이즈가 작아요.
어. 음. 음.
배달업을 할 수 있는 기본적 사이즈가 한 열 평 정도로 보여지는데 열 평이라도 거의 뭐 가능하거든요.
예, 예, 예. 음, 오케이.
그 열 평 매장에 그 점포를 얻는 보증금이 보통 천에서 이천 사이예요.
음. 음. 오, 그렇군요.
그리고 열 평을 아무리 잘 꾸며도 어, 삼천만 원을 넘기기가 절대 <laughs> 절대 없죠.
예. 뭐, 일억까지 들어갈 일이 없다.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대략적으로 여기 매장을 예를 들면 대략 한 칠, 팔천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아, 칠, 팔천.
소모품까지 해서. 소비자들은 계속 다니면서 저희 업장을 눈여겨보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심지어는 매장 안에서 그 직원들이 어떤 모습으로 근무하고 있나도 이제 보여지게 되는 거죠.
음, 음. 예, 예, 예.
그러면은 당장은 당장의 소비자는 아닐지언정 미래의 소비자가 되는 거죠.
음,
저희가 매장에서 먹는 그 빈도는 적지만 포장 빈도가 점점 많아져요.
예, 예.
아, 그 부분은 저희 매장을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아, 어, 어느 순간에 이제 피자가 생각날 때 각인이 돼 있는 거죠.
음, 예. 아, 그렇군요.
그것이 어, 칼라로 기억이 될 거예요.
오케이.
네.
먼저 우리 요 피자가, 리얼메이드피자가 동네 피자하고 어떻게 다릅니까?
저희가 동네 피자죠.
아, 동네 피자.
<laughs> 동네 피자인데 다른 피자집과 다른 점이 있다면 저희가 쓰는 재료들이 직접 시장에 사다가 조리를 해서 만들어 써요.
어, 동네 피자인데? 예, 예.
보통 여기 쓰는 이제 토핑 업체에서 제공해주는 냉동 제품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쓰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여기에서 사용하는 이제 치즈 같은 경우는 뭐 모두 자연산이라고 하죠.
맞아요.
자연산 몇 프로인가가 중요해요.
음,
이거는 저희가 쓰는 거는 이제 백 퍼센트라고 하는, 백 퍼센트는 없대요.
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치즈 같은 경우는, 어, 매일 거를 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상하 목장 걸.
음, 상하목장.
예, 예. 제품들이 사실 좀 비싸죠.
음,
근데 그 차이는 충분히 소비자가 재구매로 이루어지면서 보상이 된다고 생각해서 저는 재료는 어쨌든 제일 좋은 거 써요.
음, 음. 그러니까 제일 좋은 치즈와, 아, 치, 치즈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피자 맛 그러면 도우 얘기하는데, 도우도 좀 특별하다고 들었는데요.
치즈. 치즈가 제일 중요하죠. 네. 어, 도우는 일단 수분 함량이 좀 달라요.
아, 예, 예, 예,
화덕에서 굽거든요. 화덕은 일반적인 체인점들은 이제 컨베이어 오븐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체인 방식으로, 어, 피자를 올리면 이렇게 턴테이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되면서 구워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 방식은 열풍이에요.
음,
어, 열을 바람으로 불어서 굽는 방식이고, 저희는 직접 불이 옆에 있고 불이 있는 상황에서 그 굽다 보니까 온도가 컨베이어 오븐보다 백 도 이상 높아요.
음, 음, 음.
온도가 높다는 거는 그만큼 이 도우가 그 열을 견뎌야 되는 거거든요.
오, 예, 예, 예.
그래서 도우의 레시피가 좀 다르고, 저희가 천연 효모종으로 발효를 하거든요.
예. 천연 효모요?
예, 예.
제가 최근에 어디 저기 서울숲인가 어디 갔더니 천연 효모를 이용한 베이커리입니다. 이런 데 제가 만났는데.
네네. 아, 그건 뭐가 다르냐면 이제 화학적으로 이스트를 쓰는 것과 천연 효모를 쓰는 거는 이 효모는 이제 살아있는 그 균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도우가 발효되는 정도가 이스트랑은 좀 다르고, 그건 이제 억지로 인공적으로 이제 발효시키는 거고, 천연 효모종 같은 경우는 효모가 실제로 이제 그 먹이로 먹으면서 발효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도우 자체는 미생물들이 많이 살아있어요.
음.
그래서 공기층이 생기면서 씹는 식감도 다르지만 일단 몸에 좋아요. 그리고 소화가 잘 돼요.
소화가 잘 된다.
예. 왜
그러니까 피자를 먹어도 더부룩하지 않다.
없어요.
역시 뭐 건강한 피자다.
예. 예.
지금 인테리어도 건강한 컨셉이다.
네.
이런 말씀하셨는데 자연스럽게 그 피자 시장 얘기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네네. 네네.
이 고급스러운 피자 시장 어디 갔습니까?
음, 파파존스.
예.
그, 그 브랜드 피자, 그러니까 메이저급의 어, 거대한 자본을 갖고 있는 그 업체들이 기존에 이제 장악을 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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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브랜드 있는 그 대형 메이저들은 일단 광고로 인식을 시켜요.
음.
그리고 워낙 연혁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이제 그것이 정확하게 좋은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 주문들을 하게 되고, 소비자가 이 주문하는 방식이 지금 메이저들은 전과 같아요.
아. 예, 예. 음. 아.
고유의 자기 그 전화번호를 갖고 있죠. 뭐 일오칠칠에 뭐 몇 번 하는 그 고유의 번호를 통해서 직접 오더를 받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웹 시장이 발달하면서 양분화되는 거죠.
음.
자체의 전화번호를 통해서 주문이 들어오게 하는 건지, 아니면 저희처럼 웹을 통해서 들어오게 하는 건지.
아. 웹을 통해서 리뷰 다 보고 주문하는 건지.
네.
그러니까,
그래서 소, 소비자가 갈리는 건 어떤 게 있냐면, 이 도미노 이 업체가 저희 배달의 민족 웹으로 들어와서 힘을 못 써요.
음. 음. 어.
왜냐면 어, 가격 대비한 이 솔직한 리뷰가 도미노 같은 경우는 네.
그러니까 비싼 집이니까 기대치도 높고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렇, 그렇죠. 어, 리뷰에 대한 점수를 보면 도미노 같은 경우는 물론 그렇게 안 해도 장사가 되니까 지금 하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결과적으로는 이 소비자의 어떤 그 리뷰와 평가가 이길 거라고 봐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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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메이저급의 피자 시장이 안 되길 바라고 저희 개인 매장들이 잘 되길 바라는 게 아니라, 피자 시장이 이제 서로의 성격들을 갖고 성장함에 있어서 어, 중요한 거는 개인 매장들이 열심히만 하고 진정성 있는 음식을 만들면 충분히 자기가 노력한 만큼 가져갈 수 있더라.
음. 그렇죠. 오케이. 음. 그러니까 창업시장에서 보면 사실은 미스터 도미노 파파존스 정도 하실 분들은 첫째는 돈 좀 있으신 분들이고요.
네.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지금 오늘 찾아온 배달 전문 음식점은 최소 비용으로 알토란 수익 가치를 만들어내는 이런 아이템이니까 급이 다르죠, 사실은.
음. 네. 급이 다르죠.
다른 시장이고.
체격이 다르죠.
그 다음에 피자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우리나라 대형 할인마트, 대형 자본이 시장을 저는 교란시켰다, 저는 이런 느낌이 좀 들었는데 십칠 인치 왕피자 시장 있었잖아.
음. 아, 롯데마트에서 시작한 그 정도 가격에 그 사이즈를 만들려면 원가 대비한 음식이 좋게 나올 수가 없는 가격이에요.
맞아.
왜냐하면 뭐 세상의 이치는 뻔한 거잖아요.
음,
재료비와 인건비와 점포비를 뺀 나머지를 이익으로 가져갈 건데, 그만한 피자를 싸게 판다.
음,
상식 이하로 싸게 파는 거는 어딘가 빠져야 될 부분이 있는 거죠. 네.
그냥 딱 맞아요. 싸게 판다 이러면 원가는 높고 마진은 낮다. 결국 바로 그거죠.
어딘가 희생을 해야 되는데 가족이 희생한 거죠, 그냥.
그냥 싸게 판다 그러면 원가는 높고 마진 낮기 때문에 박리 아이템이 살아나는 방법은 담배밖에 없는데 담배가 안 되면 장렬하게 망하는 거죠.
그렇죠. 담배를 하니까 사람이 너무 힘든 거죠.
맞아요. 사장님, 그러면 피자 시장에 있어서도 대형 피자와 그 다음에 뭐 이런 그 아까 그 대자본 이런 브랜드 피자, 그 다음에 온갖 원 플러스 원에서 저가 피자까지 얘기했는데 그 시장 사이에서 우리 리얼메이드 피자는 어느 지점에 머물고 있다고 봐야 되나요?
네. 일단 가격은 저가 피자와 메이저 피자의 중간 정도로 봐요.
예. 예, 가격은 중가.
중가고, 어, 이 품질은 그 위쪽으로 가깝죠.
음. 품질은
아, 왜냐하면 더, 어, 더 제품은 어떻게 보면 저희 뭐 긍지인지 몰라도 더 좋은 재료를 쓰고 있다고 봐요.
오히려 고급 피자에. 음,
저희는 그 광고를 안 하잖아요.
음,
광고를 할 필요 없고 소비자의 어떤 평가, 리뷰에 대한 거를 갖고서 영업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이 배달의 민족, 배달은 배달의 민족만 우선은 했고 지금은 요기요까지 하고 있는데, 어, 사실은 배달의 민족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렇죠. 음,
어, 그, 그 부분은 이제 배달 웹의 어떤 정책이 좀 달라요.
음,
아, 요기요는, 어, 어떻게 보면 메이저급의 어떤 그 회사들과 프로모션을 많이 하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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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배달의 민족은 그런 면에서 보면 개인 매장을 위주로 하는 부분들이 보여요.
오히려 영, 어, 음, 음,
그래서 배달의 민족을 주로 쓰고 있고,
음. 주로 쓰는데 요즘 보면 깃발 몇 개 꽂았니? 뭐 이 얘기.
아, 그렇죠. 그게 이제, 이제 방법인데, 저희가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깃발을 세 개를 꽂았어요.
<laughs> 어, 세 개.
예, 처음에는.
아, 세 개밖에 안 꽂아요?
예.
저 아는 분 아까 열다섯 개 꽂았다고 그러더라고요. 팔만 팔천 원짜리 열다섯 개 꽂았다.
부가세 포함해서 팔만 팔천 원인데, 그게 이제 방식이 이제 나름대로 틀리겠죠.
어, 예. 예. 아,
저는 리뷰가 중요하다고 봤어요.
음,
그러니까 열다섯 개, 열 개를 해서 여러 가지 들어오는 거는 이제 금방 장사는 되겠지만, 제가 세 개의 매장을 보고 충실히 관리를 하는 거예요.
음, 예, 예.
그 기간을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했어요.
오히려. 음,
그리고 거기서 좋은 평가를 받고 저번 달, 저번 달에 열두 개를 포함해서 열다섯 개 정도를 했거든요.
음. 오,
그러면서 이 지난달부터 매출이 두 배 이상이 됐어요.
어.
저희가 그동안에 매출 몇 달 동안은 천오백만 원을 못 넘었어요.
아, 처음에 그러니까 오픈하고 삼 개월 이전에는, 어, 못 넘었죠.
예. 어, 못 넘었죠. 예.
근데,
하루에 오십만 원, 이게 평균적으로 보면 오십만 원 정도 팔았다고 보면 되고, 그 이후에는 제가 이제 세 개의 안테나를 꽂고서 운영을 하고 리뷰 수를 이제 쌓고, 지난달에 삼천이백을 했거든요.
음, 예, 예. 음, 삼천이백.
예.
어,
열 평에서 삼천이백이면 피자집으로서 엄청난 매출인데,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뭐 하루에 백을 넘게 찍었다는 얘기.
어, 주말에는 거의 한 백오십, 백팔십까지 찍었어요.
백오십. 평일에는 칠십, 팔십 기본. 아, 팔십.
팔십 정도.
아, 그러면 어차피 지금 돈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우리 창업자분들 제일 고민스러운 게 도대체 리얼메이드피자 얼마 투자해야 됩니까? 뭐 이런 얘기 있을 텐데 이 얘기는 계속 시청해 주시면 제가 마지막에 알려드리겠고요.
네.
왜 화덕 시스템을 하는 거예요?
아, 화덕은 일반 그 오븐 피자랑은 일단 결과물이 다르잖아요.
음,
맛과 결과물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화덕을 썼는데, 보통 체인점들이 화덕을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이유는 뭐냐면은 화덕은 엄청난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실제로 또 기술도 기술이지만 화덕 앞에서 이 피자가 타는지 안 타는지 봐야 되고 돌려주고 해야 돼요.
예, 예, 예.
원래 화덕은.
그렇죠.
근데 저는 이거를 매뉴얼화 시켜가지고 얘를 어, 넣기만 하면 마-, 완성될 때까지 신경을 안 써도 돼요.
회전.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링,
반자동화 시킨 거죠. 불이 한쪽에서 올라오는 상태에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음,
그러면 시간만 맞춰놓으면 얘는 넣어놓으면 그 시간 돼서 꺼내면 돼요.
예.
그래서 창업자 입장에서 이 스킬이 필요 없게 만들었어요.
아니, 그, 그럼 저 화덕 시스템은, 어, 저, 어, 어느 정도?
맛은 좋고. 화덕은 팔백만 원 안쪽이에요.
팔백. 아, 근데 문제는 소, 요 피자의 맛을 결정하는 어떤 식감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본다면, 아, 그래요.
네. 월등히 좋죠. 네, 온도가 일단 높고요.
어.
아, 원래 이태리에서는 다 화덕을 쓰죠.
아, 그럼 구체적으로 창업자 입장에서 궁금한 사항들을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예.
배달 피자 그러면 첫째, 서울에서 할까? 지방에서 할까? 어디에서 하는 게 좋을까? 이런 얘기 많이 여쭤보시는 분 많은데,
네, 네. 아, 제가 볼 때는 이 피자 배달업을 할 때는 뭐 서울, 뭐 경기, 뭐 지방을 떠나서 젊은 사람들이 많은 곳,
음. 떠나서
그러니까 신세대 젊은 층이 많은 아파트, 원투룸 빌라, 주거단지.
주거단지로 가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이 배달 시장의 장점은 무엇이냐면, 어, 입지가 A급지가 아니어도 된다는 장점이 있죠.
다시 A급지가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배달 상권 어딘 줄 아십니까? 예, 제
시흥시 정왕동.
어,
거기에 가면 오토바이로 끝에서 끝에까지 오 분, 십 분 거리인데 거기에 무려 삼만 세대 정도 되는 원투룸이 있었어요.
어, 원룸 많은 데가 잘 돼요.
어마어마. 예. 아, 그러니까 원투룸이 배달이 잘 되더라.
원룸. 아, 제일, 배달은 그런 데가 제일 잘 됩니다.
예. 예. 예, 맞아요.
뭐 라면도 시켜 먹으니까. 근데 배달업으로 할 수 있는 상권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응. 어마어마.
예.
우리나라 뭐 전국에.
예, 그럼요.
그러면 상권은 그렇고, 그러면 가게는 일 층에 열 평, 스무 평.
열 평 가, 가능하면 넓을수록 좋지만 월세를 그 비교해서 월세가 어, 대부분 한 백만 원 전후 하는 데가 좋아요.
예. 예.
이백을 넘으면 안 돼요.
백만 원 전후. 그러면 일 층 지하 이 층.
아, 일 층이 낫죠.
일 층.
어,
그러면 월세로 백만 원 내외인 일 층에 열 평 점포.
그렇죠.
어, 이 정도가 제일 좋다는 말씀이시고, 우리 보통 홀매출을 주로 하는 가게는 점포 전면이 최소한 오 미터 이상은 돼야죠.
네네, 네.
뭐 이런 가게가 잘생긴 가게라고 하는데, 지금 이 가게도 보니까 점포 전면이 한 사 미터는 넘어요.
네, 예, 네. 사 미터 정도? 네, 네.
그렇죠. 이게 그래서 점포 전면도 웬만큼은 좀 이렇게 나오면서 골목 지나가는 사람들이 딱 눈에 띌 수 있는, 어, 이런 가게.
그렇죠. 네. 주로 이제 출퇴근을 하는 정도면 되고, 어, 도로변에 있다던가 뭐 그럴 필요는 없어요.
음, 어. 그럴 필요는 없고.
예, 이면 도로에, 아,
그러면 보증금 권리금 비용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인데 보통 없는 대로
아, 권리 없는 데로 들어가야죠. 보증금은 제가 볼 땐 이천 이하라고 보고, 여기만 해도, 어, 꽤 좋은 상권이거든요.
이천이야. 어. 어, 여기 괜찮은 자리인데?
근데 여기도 권리 없이 들어왔어요.
어, 그래요?
네.
야, 여러분, 강남이라고 꼭 비싸지 않거든요.
음,
<laughs> 강남의 뒷골목은 의외로 이런 틈새 가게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요즘은, 요즘은 권리 없는 곳이 태반이라고 봐도 돼요.
맞습니다. 불황기일수록 무권리 가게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불황기일수록 위기는 곧 기회를 가져온다는 게 이런 무권리 점포, 그리고 점포 비용도 한 이천만 원 내면 구할 수 있다.
네. 그럼요. 네, 네.
그러면 아시겠죠?
초기 창업비를 한번 볼까요? 창업비 정도?
자, 보증금은 이제 제외하고, 보증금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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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부 빼고, 나머지 시설하고 투자하는 부분은 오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업비는 어, 보증 제외, 점포 빼고 이천, 오천. 어, 그래요?
네, 오천이면 돼요.
응.
오천이고 이제 외부가 넓어지면은 이제 좀 이제 더 해야 되겠지만, 아, 오천, 많아지면 육천 정도로 보고 그 이상 투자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어.
아, 그 외에, 아, 이제 소모품이 있어요.
예, 예.
소모품들은 이제 주기적으로 사지만, 어, 이것들이 초창기에 뭐 선투자가 돼야 되다 보니까, 아, 거기에 대한 오천, 육천, 칠천, 팔천, 팔천 정도가 되면 될 것 같고, 이런 정도의 그 매장을 열게 되면 그 이제 중소기업청에서 대출해주는 부분이, 어, 기본적으로 이천 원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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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어. 음. 아.
이천에서 삼천 정도 나오니까 신용이 아주 나쁘지만 않으면 한 이천은 기본 나와요.
아, 대출 받아서 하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돈이 있, 있어도 해야 돼요.
어, 그래요?
왜냐면 이자가 거의 없어요.
아, 이자가 적어. 야.
이자가 없다고 보셔도 돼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아, 돈이 있으면 그 돈 저금해 놓으시고 대출을 받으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칠, 팔천 정도면 충분히 오픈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이천만 원 정도는 아주 저 어디야 저리로 이렇게 공부 지원받을 수 있는, 내지는 융자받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도 있다, 이런 말씀.
네. 네.